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강자동차 김석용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대한민국 최고 인기 좋은 더뉴모하비 프레지던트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형 대한민국 최저가, 대한민국 최고 짧은 키로수 팔만 킬로미터를 절대 보증합니다. 또한 완전한 무사고를 자랑하며 검정색 투톤 차량으로 썬루프까지 적용하여 완전한 풀옵션을 자랑합니다. 자, 차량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십사 도에 공사오삼 더뉴 모하비입니다. 현재 입고 후에 바로 촬영하고 있고요. 광택 전, 클리닝 전에 지금 현재 입고 후에 차가 깨끗하여 차 상태가 좋아 손댈 거 없이 있는 상태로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해 늦은 시간 촬영하고 있습니다. 차 지금 입고한 지 한 시간 정도밖에 안 됐고요. 뜨끈뜨끈한 바로 입고된 차량입니다. 오십사 도에 공사오삼 사더블유디인 프레지던트 풀 사륜구동인 에이더블유디입니다. 브이식스 삼 점 영 디젤. 최근에 모하비 고객님들이 전화가 많이 있어서 제가 또, 또 따끈따끈한 걸 하나 또 집어왔습니다. 이 차량 역시도 대한민국 최저가고요. 또한 역시 조기 판매 예상합니다. 좀 더 디테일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입고 후에 광택도 안 내고 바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엘이디 안개등 및 에이치아이디 라이트입니다. 전면에 전방 센서 및 대형 그릴이고요. 십팔 인치 정품 크롬휠입니다. 광내면 아주 반짝반짝하게 생겼습니다. 현재도 아주 깔끔하기 때문에요. 항상 이렇게 깨끗한 차량들은 바로바로 촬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만큼 관리를 잘하고 쳤다는 얘기입니다.
광택 클린 후에 다시 업로드 하겠지만 그때까지 차량이 안 팔리면 다시 광고를 올리겠습니다. 어, 외관은 요 정도 보여드리고요. 깔끔하게 이렇게 탄 정도, 세차도 안하고 뭐 지금 입구에 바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상시 사륜구동입니다. 뒷좌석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보십시오. 아주 빵빵합니다. 예, 주행거리가 좋은 차량이 괜히 장점이 아닙니다. 팔만 킬로미터 실주행입니다. 워크인 스위치 들어갔고요. 뒷좌석 에어컨 건조기 들어갔습니다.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roof rack 썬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전동 시트 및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 주유구 및 풀 사륜구동, 오토 사륜이죠. 핸들, 틴트 기능 다 들어갔습니다. 깔끔한 대형 우드 그린이고요. 깨끗한 에어백 및 내비게이션 정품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이고요. 좌우 독립 에어컨입니다. 통풍 열선, 통풍 열선 좌우 들어갔고요. 핸들 열선 및 에코, 유에스비 aux 누르고요. 키 두 개 다 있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 다 키 있으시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이제 안쪽에 우적 감지기 들어갔고요. 자동 와이퍼, 그리고 주행거리는 팔만 이천칠십사 킬로미터입니다. 팔만 킬로미터입니다. 현재 시동이 걸려 있고요. 깨끗한 정리함부터 해서 뭐 쓰레기는 당연히 있죠. 지금 뭐 들어오자마자 찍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런 가죽 보십시오. 깨끗합니다. 엔진 소리도 무척 좋고요. 엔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입고 후에 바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엔진 크릴을 가면 당연히 깨끗하겠죠. 조수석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깨끗한 가죽 시트 및 전동 시트고요. 깨끗한 대시보드 및 다시방, 뒷좌석 마찬가지로 깔끔하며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트렁크 한번 봐도 보이시죠? 정품 매트 원래 이렇게 깔고 탔었습니다. 이분 여기 보시면 깨끗하시죠? 다 깔고 탔기 때문에. 그리고 아시겠지만 요거 뒤에 luggage 스크린, luggage 스크린입니다. 깔끔하게 탄 차량입니다. 시동도 한번 끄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밤이다 보니까 많이 울리고 해서요. 어, 세상 조용합니다. 저희 매장은 이렇게 실내 매장이고요. 지하 이 층이기 때문에 많이 오릅니다. 고도 높고요. 아, 아, 아. <laughs> 이렇게 올려서 일단은 제가 시동을 껐습니다. 어, 본 차량은 저희 중고차 등록대수 일 인 케이비 차차차에서 후원을 하며 오토메카 인 천안, 허위 매물이 없는 천안, 저희 지하 주차장에서 현재 상품용 하기 전에 입고 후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본 차량은 어, 실매물 그대로 있는 그대로 영상을 찍기 위하여 언제든지 똑같은 장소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저분하시죠? 저 마음에 안 듭니다. 여기도 바닥도 보세요. 지저분하죠? 저도 마음에 안 듭니다. 깔끔하게 해서 차가 더 돋보여야 하는데요. 아쉽습니다. 이 자리가 더 깨끗한데 처음부터 이 자리에서 찍고 싶었는데 여기는 오토메카밖에 안 써 있어요. 이쪽에 안 써 있어서 아, 처음에 이게 또 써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촬영했더니 아쉽게도 계속 촬영하고 있습니다. 허위 매물인 걸 아닌 거를 실매물 있는 그대로 인증하기 위해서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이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중고차를 이십 년 했고요. 한 군데서 했습니다. 또한 이직 없이 사천 대 넘게 판매했습니다. 그만큼 중고차를 팔고 땡이 아닌 언제든지, 언제든지 고객님께 있는 그대로 차량을 판매 후에도 항상 사후 관리던 언제든지 또 이 차를 파시고 또 신형을 구하실 수도 있고 이 차를 타시다가 승용차를 바꿀 수도 있고 사돈의 팔촌부터 언니 오빠 부모님까지 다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중고차는 이런 연계가 많기 때문에 항상 있는 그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세 번 정도 차량을 보신 분이 있으셨습니다. 연세가 지긋하시고요. 택시를 한 사십 년 하신 분이었습니다. 처음에 지팔십, 그 다음에 그랜저 두 대를 보러 오셨었고요. 요번에는 모하비까지 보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고민하고 사신다고 안 사신다고 하셨는데 사실지 안 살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힘나는 애를, 힘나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중고차 딜러가 이렇게 밤늦게까지 열심히 하는 거, 어린 친구가 이렇게 열심히 늦게까지 하는 거 보고 꼭 성공할 거라고, 꼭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너무 감동이었고, 또 제 처자식 영상을 꼼꼼하게 보셨는지 제 처자식까지 언급하시면서 늦게까지 맨날 일해서 혼자 사는 줄 알았더니 처자식도 있다고 하니까 영상에서 그걸 보시고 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차를 판매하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차량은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되면 그만큼 이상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에이에스 주면 되는 거고요. 그게 또 문제가 된다면 그거에 대한 것을 책임질 줄 아는 딜러입니다. 중고차 이십 년 헛수로 안 했고요. 사천 대 넘게 판 거 보통 일 아닙니다. 그게 잘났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믿고 구매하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번 차량 역시 이렇게 밤늦게까지 촬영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고객님께 좋은 차량도 주고 저도 빨리 돈 벌어서 빨리빨리 큰 돈을 벌어서 열심히 더 열심히 해서 처자식도 먹여 살리고 저도 먹고 살고 그런 서로 상부상조하는 딜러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직원 두고서 뭐 포샵이라든가 자막, 뭐 시동 끄고선 촬영한 다음에 이렇게 뭐 엔진 소리 좋습니다. 저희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왜 못하겠습니까? 하지만 저희는 유튜브 전문가가 아닌 자동차 전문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말도 또 오늘 했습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육 개월에 만 킬로 엔진 미션 보정하고요. 또한 육 개월에 만 킬로 동안 고장났을 때 뭐 다 그렇진 않지만 어떤 부분이 나도 에이에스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차종마다 틀리고 그런데요. 제 차는 거의 팔십 퍼센트가 어떤 게 고장나도 다 에이에스 해주는 반면에 보통 딜러들은 또 그런 게 없습니다. 어, 그런 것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서비스로 엔진오일, 피피에프, 블랙박스, 코일 매트, 에어컨 필터 A 서비스로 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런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고객들이 차량 디씨에서 뭐 더 깎으려는 분도 없고요. 합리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봅니다. 여지까지 제가 뭐 이 말 저 말 떠들면서 여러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저를 믿고 구매하시는 분께는 보다 좋은 혜택과 좋은 방송으로 항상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를 구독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고객님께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여기까지 밤늦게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구일, 아, 지금 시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언제? 다시 한번 팔만 이천칠십사 킬로미터입니다.
보시면 오늘 시간은 서북구 저희 매매단지고요. 저희 옛날 매매단지가 원형 매매단지였습니다. 보시면 구월 십구일 열 시 삼십구 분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중고차로서 노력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차량도 조기 판매 예상합니다. 빨리 연락 주십시오.